작지만 알찬 도시 부천, 부천엔 다 있다. 그 첫 번째 주제는 산, 바야흐로 등산철. 부천에도 오랜 세월 동안 시민들 사랑 듬뿍 받은 산이 있으니 성주산, 원미산, 도당산, 역곡산, 고강산, 할미산, 작동산 되시겠다. 이 좁은 면적에 산이 무려 일곱 개, 높이는 성주산이 제일 높고 고강산이 제일 낮다. 부천의 산은 대부분 낮고 평준한데 등산로를 따라 둘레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기분 좋게 오를 수 있는 게 포인트. 바로 산과 둘레길의 콜라보 되시겠다. 그중 가장 인기가 많은 산은 단연 원미산. 원미산은 대중교통과 가까이 있어 접근성이 좋고 진달래부터 철쭉, 아카시아까지 사계절의 변화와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으니 꼭 방문해보고 후기 남기도록. 이어서 등산 레벨에 따른 추천 코스 되시겠다. 등린이라면 단연 원미산. 원미산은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고 전문 장비 없이도 쉽게 오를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도전할 수 있다. 오르는 코스는 몇 갈래지만 길 따라 가다 보면 다 만나니 등산 초보자들이라면 원미산을 먼저 가보도록. 또 원미산 정상, 원미정은 부천 시내는 물론 맑은 날이면 서울 남산타워, 잠실 롯데타워까지 볼 수 있는 핫스팟인데 지금은 공사 중이니 오월에 만나자. 이어서 등등이라면 도당산 추천. 도당산은 누워있는 소처럼 생겼다 해서 옛날에는 와우산으로 불렸다. 와우, 왜 안 웃지? 암튼 도당산도 가족 나들이로 가볍게 오르기 좋고 특히 벚꽃동산, 백만송이 장미원, 도당수목원 등의 다양한 볼거리로 봄철에 인기가 많은 곳이니 지금 당장 가보도록. 마지막으로 등린이 분들은 성주산으로 모시겠다. 여긴 등산 좀 한다 싶으면 쉽게 가볼 수 있는 산이다. 세 개의 고갯길을 포함 길이 많이 나눠져 있지만 등산 고수들께는 동네 뒷산 정도일 테니 긴장 말고 다녀가시도록. 특히 성주산은 인천 소래산까지 연결돼 있어 두 시간 안에 두 산을 정복할 수도 있다. 작지만 알찬 부천. 올봄 등산객들은 부천이 접수한다.